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황제를 위한 성전을 치르러 하이브로 들어갑니다. 난이도는 100여고요. 아주 5단계는 좀 힘들더라고. 그래서 4단계로 일단은 진행해 보겠습니다. 황제를 위한 성전을 해야죠. 자, 이제 베테랑으로 하고요. 오케이, 이거 업데이트 된 다음에 이거 사람들 접속하는 게 굉장히 빨라졌거든. 그래서 아마도 업데이트가
The heretics have compromised Tertium's water supply. That's not a good thing, in case you didn't know.
사람들 관심 끄는 데는 성공하지 않았나? 난 그런 생각이야.
We know which silo the heretics have corrupted, so that's a good place to start. Tertium needs that water, so drive the demon off and hope that fixes the problem.
아무튼 그래가지고 접속을 하는데 요새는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거. 사람이 좀 많아진 거 아닌가. 지금 매력적인 워해머 4K 세계관 중에서 얘네들이 지금 스페이스 마린이나 프리미어스 마린 이런 애들 아니잖아. 근데도 이 정도로 해서 싸운다는 건 대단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스페이스 마린도 아닌데 이 정도로 싸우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 자, 아무튼 이제 로딩이 왜 이렇게 길어? 자, 가보자고. 어쨌든 다 휴먼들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4단계, 웬만하면 4단계는 실패는 안 하더라고 형님들.
Look at all that! Industrious place, ain't it?
Part of the pond, if you can believe it.
자, 그리고 지금 11일날 토타로 파라오도 지금 구매를 해놨는데 할 게 너무 많다.
This place would try the faith of a saint!
Gonna be hard to see anything in this muck.
너무 즐겁다고 해야 되나? 근데 또 일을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게 너무 아쉽기도 하고. 자, 누더기왕의 방으로 전진. 자, 베테랑이 하나만 있으면 총알 수급에 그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베테랑이 좀 많으면 총알 수급이 좀 어렵더라고.
For the Emperor!
버디엄 파라.
We are chosen!
이거는
I
I am your dog. 야호. 이게 업데이트한 다음에 이 크락포탄이 이거 던지면은 쟤네들 한 방에 죽거든. 야야야야야. 어이, 야, 나 지나간다. 고맙다. 씨. 자, 나는 총 중에서 이게 좋더라고. 지금 쓰는 거. 이게 크리우스인가, 크나우스인가 약간 그런데, 아, 스나이퍼. 근데 이게 장거리는 안 되고, 이렇게. 자, 이럴 때는 또 베테랑. 야, 아이, 깜짝이야. 야, 이제 불길 속을. 자, 총알 먹고.
Fear no darkness, for he is with us!
<laughs> 야, 여기 나오는 대사들을 보면은 약간, 물론 황제를 위한 그런 대사들이긴 하지만 좀 오글거릴 때도 있다는. 오케이. 뭐야, 뒤에? 뒤에? 어딨어? 야, 뭐지? 피해! 피했어. 피한 거 죽은 거요. 자, 아, 이거 하필 나야, 왜? 몸에
Pilgrim!
질럿. 이게 질럿이 두 개 정도 있으면은 좀 편하게 하더라고.
Inspire my own.
아니면 사이커? 질럿과 사이커. 왜 베테랑은 글쎄 모르겠어. 이게 좀
Join me in battle and be
이거 먹고 가야지.
Give 'em fire! Dead Ranger!
가자, 가자.
Dead Ranger!
뭐 총을 다른 걸 쓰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the Emperor's name!
그래도 지금 사이커랑 베테랑 키우고 있는데, 베테랑이 좀 더 재밌긴 해. 사이커도 괜찮긴 한데 이번에 많이 떡상했다고 하더라고, 사이커가. 근데 약간 이 손맛은 베테랑이 좀 더 좋지 않나.
Here is useful, though.
A little more courage, Pilgrim.
Out of ammo!
Surely the wound did not need tending.
Oh, settle down! Wound was deeper than it looked, weren't it?
이게 사람들이 되게 스피디하게 해가지고 저때 보면 정신이 없어.
Don't give the heretics a fragging inch!
빨리빨리 안 따라가면 놓치더라고.
Bomber reporting
Who has need of a Grenade! Come,
자,
Another abomination slain!
어메.
This place. Rise, the enemy have made it their own.
총알이 부족해.
No way back up. Oh, fragging typical.
이 시궁창 인생을 사는
Still can't believe Cadia's gone.
이
Fight!
가드맨인가? 오케이. 시궁창 인생을 살아가는 놈들이기 때문에
Judgment, Trapper!
사실 이거 최고의 그 극한 직업이잖아? 이 하이브 내에서 최고의 극한 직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불쌍하기도 해.
Judgment comes, Trapper!
신앙심 하나로. 야, 이 술탄, 크락술탄. 뻥! 야호, 한방이야. 오케이.
Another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서, 어디서?
Reloading!
야, 이제 총알이 따라간다. 야, 이렇게 시원하게 쏘는 게 좋아. 스트레스 풀리고.
Another abomination slain!
근데 질럿도 한번 키워보고 싶은 욕심이 있는 캐릭터 같아.
Ammunition. About time. Ammo!
뒤로, 뒤로, 뒤로. 그냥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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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자.
All right.
오케이, 내 총알, 총알.
Don't think I haven't seen the state of your weapon.
오케이, 총알은 놓칠 수 없어.
You should be ashamed.
오케이.
I will attend to the matter when we have a moment's peace.
총알 또 있다. 총알 또 먹고. 총알 들었어. 오케이. 아, 베테랑에게 찾아다니는 게 귀찮아. 그래도 뭐 황제를 위해서라면. 뭐요, 뭐요. 술탄, 술탄. 프락스탄이 굉장히 각이 졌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이거 안개 같은 게 껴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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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피해! 아이, 못 피했다. 씨. 못 피했어. 아우, 야. 총알. 총알은 생명과도 같지. 에스케들 다 앞에 있는 거야, 저거.
Pilgrim, let them
자, 불 켜졌다. 불 켜졌어.
another battle won!
자, 다들 잘 싸우는구나. 좋아. 스피드도 있고. 어디야? 어디야? 엄청 빠르네.
Time!
아, 나 쟤가 제일 싫어. 소리 지르면 달려오는 애. 야, 야, 야. 끝까지 총으로, 총으로. 나 베테랑이잖아. 야, 열렸다, 열렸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Come on. Come here, 오빠들. 오케이. 가자.
This place is a warren of thugs and chances.
이 하이브에서의 이 소탕 작전이, 아, 이게 좀 진짜 끝도 없는 것 같아.
Doesn't seem right.
And who is there to speak for the common folk?
이 평생 이런 인생을 살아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얘네들은. 언젠간 죽을 거 아니야.
For Atona!
여기서 평생 살아남는다는 게 가능할까 싶기는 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질럿 따라가. 질럿 따라가야 돼. 질럿, 질럿. 오케이, 소탕했어. 노, 야, 자, 자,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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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러설 곳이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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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야, 야, 깨버려, 깨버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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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야 돼.
Catch it!
아, 저, 씨. 자, 아, 아, 야, 야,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Think I might have a problem here?
잠깐만.
The things the heretics worship, they're just demons, right?
달려, 달려, 달려.
I mean, they couldn't really be gods. Need ammo!
뭐야. 탄약 좀 줘. 탄약이 없다. 형님들 탄약이 없어. 오케이. 탄약, 탄약, 탄약. 탄약 먹고.
Only the
피 채워야지. 어우, 씨.
Bother!
죽다 살았네. 자, 가자.
The beneficent Emperor has not forgotten you, pilgrims. He sees your service.
자유로운 황제께서 날 기억하신다면 영광이지.
Hope he's watching our backs right now.
평생.
I miss you, Bobby.
Vaguely vision is this?
아, 얘네들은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터진다, 터진다. 아, 야, 이런 젠장.
This is the path!
얘네도 평범한 인간이지 않았을까?
On the side.
사이커는 평범한 인간은 아니었을 거고. 자. 그래도 총알이 안 끊기게 그래도 꾸준히 나와.
Oi! The rest of us need some flagging ammo as well, you know.
우리 형님들 진짜 빠르다.
On this occasion, my zeal exceeded my judgment, my contrition.
멈추질 않네. 아, 나도 총알. 어메. 빨리빨리 가야 돼, 빨리빨리.
What of that switch? Did you think our path would be easy?
<laughs> 우리 길이 그래, 참 힘든 길이다, 이거. 완전 황제를 위해, 모든 건 황제를 위해.
Another soul delivered unto judgment!
총알 없나? 아, 총알이 없네. 총알 좀 더 잔뜩 나왔으면 좋겠는데. 워메.
Ammo!
개야.
Stop getting in the way!
아, 저 아저씨 망치 들고 다니는데 왜 자꾸 총알을 먹는 거야?
Ammo.
Warriors of the Beneficent Emperor abomination shall prevail!
아, 볼트건 쓰네. 나도 볼트건 쓰고 싶다. 볼트건이 쓸만한 게 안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이 총을 쓰고 있어.
Beneficent Emperor that I ever dealt Russia!
Kill that 27!
For the golden throne!
와, 어이, 뭐야.
Precision fire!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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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이씨, 뭐 사방이 난리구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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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면 안 돼. 아직 가면 안 돼. 야, 야, 야. 빨리 따라가야 돼. 아, 못 따라가면 죽어. 총알. 총알이다.
Medicae station!
에, 그렇죠. 오케이.
Oh, yes, that's a good find.
와, 총알집이다. 탄화집.
Mid station!
또 있다. 아,
Ammo crate!
Morrow seems older than his years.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sight his eyes have seen.
어디가? 형님들 어디가?
I heard his transport ship got lost in the war. Stuck there for centuries. It happens.
야, 이렇게 한 명이 이 정도로 강하니, 쟤네들이 약한 건가?
May he fill his long years with righteous deeds.
아니면 얘네들이 센 건가? 오케이, 여기는 도끼를 좀 들어줘야 돼. 형님들 왜? 가자, 가자. 같이 가야지. 혼자 가면 무섭다고. 혼자 가면 무서워. 가자, 가자.
Gunner!
Precision fire underway!
자, 이거 터뜨리고. <laughs> 아, 이렇게 날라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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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이거 어디서. 달려, 달려, 달려. 아씨. 아, 스나이퍼 개빡치는 스나이퍼. 자, 얘들아, 이거 하자. 일로 와. 빨리 와. 나 혼자 못해. 야, 어디 갔어? 아, 저 자꾸 생기잖아. 와, 뭐야. 와. 아, 아, 왜 이제 오는 거야.
Can't leave a mate out, can I, soldier?
빨리빨리 다니라고. 야, 야, 야. 야! 오케이, 하나 처리했다. 자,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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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고. 야, 야, 총으로 안 될 것 같아. 자, 야, 으아, 야, 야, 야! 시작기들. 아, 저기 있다. 다음 가자. 다음 거, 다음 거.
아유, 뭐야. 이 눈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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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깔이. 오케이. 두 개 처리.
You've got one more to destroy.
다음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자, 가자. 어딨어? 야! 어딨어? 이 새끼. 야, 눈깔이, 눈깔이. 와, 어디, 어디, 어디? 야, 우리 편이네. 아이, 난 또 화염방사기도 있네. 오케이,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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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예, 우리 황제를 감히. 저 가, 뭐야, 뭐야. 내 가자. 누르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눌렀어. 가, 가자, 가자. 기다리면 돼, 이제. 기다리면 돼. 이리 와. 얘들아, 빨리 와. 형님들, 빨리 와. 오케이. 자, 총알 수급.
Just in the nick of time.
총알 수급하고, 좋다. 질럿, 나 마음에 들어. 질럿 마음에 들어. 오케이. 야! 아씨, 스트레스 풀린다, 진짜. 진짜 이 맛에 이 다크타이드 한다니까. 진짜 이게 게임이 재밌긴 해. 그래서 좀 이제 아는 사람끼리 같이 해서 호흡을 좀, 호흡이나 무기 이런 거 맞춰가지고 이제 5단계 가고 싶거든. 근데 아직 이렇게 모르는 사람끼리 가면 5단계 너무 어려워. 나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진짜 놀랬잖아. 뭐 그런 걸 어떻게 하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나오거든. 진짜 질릴 정도로. 보스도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진짜 웬만한 사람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 그렇기에 이걸 또 클리어하면은 보람을 느끼는 거긴 하지만.
Be a problem now.
야, 야, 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열렸다, 열렸다.
You ain't.
야! 예, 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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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이 크락 수류탄 하나 터트리고 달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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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안개 낀 거 너무 살벌해. 안개까지 껴가지고. 아, 진짜. 아, 오늘도 황제를 위해서, 황제를 위한 성전을 완료했습니다, 형님들. 황제를 위하여. For the Emperor.
자, 우리 황제님께서 무기 뭐 주려나? 우리 황제님 무기 좋은 거 좀 줘. 무기 좋은 거 좀 줘, 황제님. 근데 저 계속하기가 왜 엔터로 바뀌었는지 모르겠네. 그 전에 스페이스였는데 이거 막 그 채팅창 하는 거하고 섞여가지고. 자자자자자, 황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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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무기, 무기. 아씨, 맨날 우리 황제님은 쓰레기만 줘, 나한테. 좋은 거 하나도 안 줘. 좋은 거 다 상점에서 하잖아, 상점에서. 임무 완수해도 좋은 걸 주질 않는다고, 우리 황제님께서는. 아, 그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황제님께 불평하면 안 돼. 자, 형님들 오늘 4단계 베테랑으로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다음 성전을 위해서 오늘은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내일 출근해야 하기 때문에. 그럼 바이.